안녕하세요, 모바일레전드 유저 여러분. 오늘도 게임을 쉽게 설명해 드리고 싶은 너나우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오모드로 지금 랭킹전 뛰고 있는데요. 좀 부끄럽지만 저만 전설이네요. 최근에 그 솔랭을 많이 돌렸다가 완전히 랭킹전 말아먹고 지금 전설로 내려왔는데, 오늘은 그래도 다행히, 다행히 조금 이기고 있어요. 이번엔 레오모드로 제가 지금 구성상 봤을 때 이제 솔탑을 담당하게 될 것 같은데요. 솔탑을 하게 된 레오모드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키미가 정글 인장을 들어서 엄청나게 빠른 성장이 좀 예상이 됩니다. 자, 뭐 솔탑 레오모드 같은 경우는 정글을 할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굳이 정글카를 안 들어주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만 여기에서 초반에 적이 누가 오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 부시에 대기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오지 않는 걸 봐서는 상대방이 버프를 먹고 오는 거죠. 레드 버프를. 그러면 이 미니언을 빠르게 밀어줍니다. 키미가 맞상되면은, 그리고 정글 인장을 들었기 때문에 도저히 그 정글 속도를 따라잡을 수가 없고 정글 잡는 거를 방해할 수가 없어요. 그냥 그나마 할 수 있는 거는 이 첫 번째 소라게 이거라도 잡아주면은 그나마 한번 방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솔탑 전사가 정말 이제 빡센 시간이 되거든요. 진짜 힘들어요, 여기서 버티기가. 키미한테 이제 두드려 맞으면서 여기서 최대한 안 죽고 버텨야 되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더구나 탱커까지 붙어 있어서 저걸 뭐 건드릴 수도 없고 가만히 얻어 맞아야 되는 입장인데, 키미가 이런 데 와서 우리 작은 정글을 먹을 수도 있는 거니까 최대한 키미의 동선을 파악을 하고 키미의 첫 번째 스킬이 끝나는 걸 보면서, 키미 일쓰는 기력이 떨어지면은 이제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이제 미니언만 어떻게든 정리를 빠르게 해줍니다. 자, 레오모드가 암살현장을 들긴 했는데 지금 스킬 흡혈을 찍었기 때문에 흡혈이 조금은 돼요. 약간은 되고, 우리 미드라인이 미드에, 미드를 빨리 밀어내고 올라오거나 아니면 bottom에서 이득이 생기기를 기대를 하면서 여기서 잘 버텨줘야 됩니다. 자, 이제 카자가 왔는데 카자가 삼 렙이라서 이 라인을 조금 이제 이겨내긴 어렵고요. 카구라도 오고 있죠? 일단 미니언을 빨리 잡아내야 돼요. 키미가 미니언을 데리고 이 타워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자, 이제 티그렐은 지금 거의 다 잡아가는데 잡았죠? 그럼 뒤로 빠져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솔탑은 상당히 이제 성과가 좋았던 거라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알두스가 오는데요. 최대한 나이스입니다. 자, 지금 타워에 와가지고 죽더라도 한번 버티고 죽을 생각이었는데 카자의 궁각이 너무 훌륭했죠? 바로 다시 강림을 타고 top으로 가줍니다. 버티는 게 이래요. 레오모드는 여기서 최대한 그냥 버티는 거예요. 아군들이 다른 라인에서 올라오기를 기대하고, 그리고 다른 라인에서 이득 있기를 기대를 하면서 최대한 죽지 않고 오래 버티는 게 일이고요. 지금 키미가 안 보이거든요. 안 보일 때는 잠시 다른 라인에 가서 좀 도움을 주다가 아니다 싶으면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 신기 잡으러 왔잖아요. 이렇게 신기를 잡는 것을 견제하는 것도 레오모드의 일입니다. 자, 이제 죽게 생겼어요. 신기라도 초기화 시켜주고 못 잡게 하고요. 자, 죽지도 않, 죽지 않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쨌든 신기를 지금 키미가 못 잡아서 지금 성장이 빠르지가 않죠. 이것만 해도 지금 상당히 성공한 거예요. 강림이 지금 이십오 초가 남았기 때문에 bottom으로 운영하는 알두스를 막긴 어렵겠지만, 그렇지만 알두스가 저기에서 타워를 하나 부신다고 해서 무슨 큰 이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신기를 잡고 있으니까요. 자, 부지런히 걸어서 이제 올라갑니다. 자, 브루노가 클 수 있게 브루노에게 양보를 하고요. 여기서 미니언을 밀어내고 할 수 있으면 bottom을 한번 갔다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대로 타워를 밀어도 좋을 것 같고요. 적의 동선을 유심하게 파악하면서 타워를 잘 밀어야 돼요. 그냥 아무도 없다고 해서 올타쿠나 하고서 타워를 밀다가 키미한테 물리면 잘못하면 죽습니다. 이렇게 침착해야 돼요. 여기서는 말을 타고 최대한 도망갈 수 있게 노력을 합니다. 키미 궁 쓰면 죽겠죠? 잽싸게 도망가야 돼요. 궁각을 피해서, 그리고 귀환을 탔다가 다시 한번 강림을 이용을 해서 타워를 지키러 옵니다. 이렇게 타워 수비를 레오모드가 잘해주면 상대방도 짜증 많이 나요. 이득을 못 보니까요. 이게 솔탑 레오모드가 해야 될 플레이입니다. 오래 버팁니다. 최대한. 키미의 동선에 귀를 쫑긋 세우고 버티면서 아군이 와주기를 기다리는 그런 일명 고기방패 같은 역할을 하는 거라서 슬프게 생각하면 좀 슬프긴 한데, 여기서는 그냥 이 미니언을 데리고 타워 운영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미드 싸움도 지금 유리할 것 같고요. 그대로 타워를 밀어줍니다.
타워를 빨리 밀기 위해서 제가 공속신을 신는 거거든요. 민첩의 신발. 자, 쭉쭉 밀어줍니다. 지금 팀이 없으니까 레오모드를 막기 굉장히 어려워요. 루녹스가 오다, 온다 하더라도 루녹스 정도는 제가 이동기로 빠져나갈 수 있고요. 지금 왔잖아요. 뒤로 빠집니다. 아군들이 지금 없으니까요. 견제만 해주다가, 자, 이제 끝대가 나왔기 때문에 딜도 그럭저럭 압박을 잘 해줘야 돼요. 잘, 정말 여기서 죽지 않게 뒤로 빠져야 되겠습니다. 브루노가 지금 오긴 왔는데 진입합니다. 자, 더블 킬 나왔어요. 자, 이대로 또 신기를 잡아주고요. 브루노 혼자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으니까 적당히 치고 뒤로 빠지고 저는 또 타워 운영을 하러 갑니다. 자, 공속 위주로 템을 먹는데 미니언 빨리 잡고 타워 빨리 밀기 위해서예요. 데미지 자체는 이렇게 공속 위주로 가면은 데미지는 썩 좋진 않아요. 자, 적들이 부활을 다 했죠. 적의 동선을 잘 파악을 하면서 여기서 타워 치면 안 될 것 같아요. 분명 몰려올 겁니다. 네, 금방 몰려오죠. 이렇게 되면 그냥 뒤로 빠져서 이런 소라게 같은 거 짬짬이 먹어주고요. 지금 이게 레오모드가 먹는 첫 번째 정글이죠. 아, 두 번째네요. 처음에 소라게 먹었으니까. 그만큼 정글을 할 여유가 없어요. 여기서는 강림으로 합류각을 잘 봐도 괜찮지만 합류를 해야 되겠네요. 다 몰려있으니까. 그리고 달려가서 이동기 누르고 찍어 내리고 공 부르고, 자, 이제 뭐 킬각은 안 나왔지만 이대로 미니언 데리고 한번 올라가 봅니다. 알두스는 그냥 저기 타워 운영하라고 해도 돼요. 우리는 미드를 밀고 있거든요. 이게 훨씬 이득입니다. 알두스는 저래서 좋은 픽이 아닌 거죠. 성장하기 전에 할 게 없고 라인 운영도 좋지가 않고요. 타워 강제택에서 끝내버립니다. 자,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네요.
자, 오늘은 제가 솔탑을 운영하는 레오모드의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아직까지 메타가 일 둘 둘 메타이고 솔탑 전사는 전략적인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이 고기방패 역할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아마 많이 꺼리는 그런 라인일 거예요. 그래서 의외로 레오모드를 하시는 분들이 또 많지 않으실 겁니다. 호흡이 잘 맞는 이제 오 인 랭킹전이나 트리오가 아니면 자주 보이지 않을 건데 솔탑 전사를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레오모드는 사이보그보다 장점이 또 있어요. 기동성이 좋고 라인 클리어도 빠르고 그리고 합류했을 때 무서운 거는 사이보그 못지않기 때문에 아주 좋은 픽이고요. 다만 이렇게 난이도가 있고 현재 위치가 솔탑에서 정말 피곤한 역할을 담당을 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솔탑 역할을 하시는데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연-, 여러분들의 연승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